내가 줄게.
달룡이가 왔습니다. 달룡아! 아, 나 저번에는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춥수가 없어서 안 온가?
추루, 추루.
추루 추루? 응?
음.
추루가 있어야 된대.
아, 또 와, 이제. 지금 오늘 처음 보니까, 자네 보니까 놀래서 그래요, 지금. 뭐가, 우리 그동안 많이 봤잖아.
달룡아 묶어. 그동안 우리 친했잖아.
음.
네가 저거 지금 무릎 안 좋다고 저걸 신경통에 잡아먹으려고 지금 그래서 저거 놀래본 거 아니야?
<laughs>
응?
아니야.
저 야 춥수 내일 사야 되겠는데 저거 완전히 이번에 추루 추루?
축수가 아니라 추루.
응, 너근너근하게 만들었고 저걸 그냥 응?
<laughs> 너무, 너무,
나를 잡수시어 할 때까지 저걸 잡아버려야 된대. 한번 보자.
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밤에 못 하고 있어. 뭐 이렇게 줄이 나타난다냐? 응? 미친 거 아니야?
어?
밤에 못 오고 자빠졌어. 귀신 나온다. 귀신 나와.
어?
귀신 나와.
귀신 나온다고?
그래.
귀신 나오기 전에 그 먼지하고 뭐 벌레 들어가겠네.
마당에 풀들이 그렇게 많은데, 에? 저번에 비었던 거 또 여기만 또, 에? 어제 저녁에 모은 거 했더니 여기만 이렇게 비었어요. 쓸데없는 일만 저렇게 골라서 하는 저 김씨 저 보소. 저기 뭐가 중요할까? 저, 저 사람은 일의 순서가 없는, 순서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 에? 이번에 비가 얼마나, 야, 진짜 많이 왔는데, 이게, 이게, 백, 백 년도 더 된 뽕나무 같은데. 뽕나무 이렇게 탁 불러져 버렸습니다. 에? 집터가 안 좋아서 그래, 집터가.
이 사람이 뭔 집터가 안 좋아.
집터가 안 좋은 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쓰러지고, 에? 이것이, 이것이 가당키는 한 일인가?
자네 때문에 그래, 자네 때문에.
응? 야, 이, 원래 집터가 좋은 데는 풀도 안 나, 풀도. 근데 뭔가 맨날 풀, 그래.
뭐 집터, 집터 때문에 그런다고? 자네 때문에 그래.
나 때문에?
그럼.
양반, <laughs> 인자, 응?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옆에도 좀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안 도와주니까 하늘이 노해가지고 저렇게 쪼개진 거 아닌가. 좀 보고 느끼라고.
야, 근데 이거 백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야, 진짜.
아니, 어디 옆에 한 가지만 떨어졌으면 괜찮은데
응, 이렇게 크게 반으로 쫙 쪼개져 버렸을까?
저 주 기둥 그 나무 자체가 그냥 반으로 떨어졌잖아.
근데 저기 한쪽은 살고 한쪽은 밑에 자빠진 건 죽고 위에 산 건 살아있다.
저걸 뭐 테이프로 감아가지고 좀 더 살려볼 연구를 좀 해봐야 쓰겠다.
테이프로 <laughs> 나무가
예? 저 상처난 데를 좀 그 아까진기 같은 거 약을, 약을 좀 골라갖고 이렇게, 이렇게 먹고 이렇게 칭칭 감아갖고 묶어놓고 하면 또, 또, 또 저렇게 살아.
아까 진 약을 약을 어떻게 볼라? <laughs>
어?
약을 볼라?
어. 치르든가 볼르든가.
응? 약을 바르는 것도 아니고 볼라가지고 전나물 해가지고.
풀 벗어? 풀 봐. 어? 이거 풀 봐. 여기는 그래도 깔끔한 편이네. 뒷마당이라 자갈을 깔아놔갖고. 야, 오늘 앞에 네가 외출기 이거 한다 그랬으니까 기름 사러 가자 그러더만 여기서 또 이러고 자빠졌냐?
어.
길 나랑 가 준비됐어.
아, 자네가 준비되면은 가고. 가게 그러면.
가. 그만해!
아, 그만해?
기름 사러 가게.
알았어. 와서 노루가 와가지고.
이야, <laughs> 복숭아, 어? 나 이렇게 조그만한 살구만한 복숭아는 또 처음 보네. 이거 개복숭아가 아닌데, 어? 뭐 완전 개복숭아 같이 열었네. 어, 여기 자두 몇 개 익었는데.
자두 가지고 또 자두야.
이거 익은 거야, 뭐야? 이거 병 든 거냐, 뭐냐 이거?
백화방은 병든 거고.
내가 보기엔 병 들었다. 이거 못 먹는다, 못 먹어.
백화방도 아니잖아. 이거 옷 벗고 또 들어가고 또.
백일홍 꽃도 피었고, 여기는 또 보라색, 응? 배롱나무네, 보라색. 어떻게 요런 건 또 주웠어?
주승계는 내가 갖다 심었네. 아, 대나무도 정리해야 되겠다.
대나무를 이렇게 다, 야, 좋다. 여기다가, 예?
대나무 정리 좀 해야겠다.
여기다가 방을 만들라 그래요. 요 중정에다가 이렇게 천장을 좀 씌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예? 안에 이렇게 대나무도 있고 저기 맥문동 풀도 있고 얼마나 좋아 이거. 미쳤구만. 미쳤어. 어? 그거 뭐 애촉이냐? 그거 애촉이야?
어,
아니, 풀비기로 해가지고 지름까지 사러 가자 그래갖고 사러 갔더니 나는 준비 다 해갖고 있는 줄 알았더니 원께 이러고 자빠졌냐?
시동이 안 걸려.
시동이 안 걸려?
응.
그럼 또 시동 걸리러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저걸 뜯어봐야 돼. 아우, 씨.
그럼 그걸 뜯었어야지.
아, 그러잖아. 이게 벌이 쏘여가지고.
버려?
응.
그럼 벌은 괜찮아고?
벌은 죽었겠지. 아.
죽었어? 말벌이 쏘였어? 호박벌이 쏘였어?
아, 말벌은 아니야, 다행히도. 조금만 벌이야.
말벌이 쏘였어야 되는데 오늘 유튜브 각이 나오는데, 야, 거기 한번 살짝 벗겨봐.
아우.
한번 손 한번 봐보자. 응? 손 한번 벗겨봐. 뭐지? 많이 부쉈어야 된대.
아.
아니, 안 부쉈을까?
여기, 여기.
거의 야, 붓도 안 했는데?
아, 이제 쏘였는데.
그래? 그럼 저녁에 이따 부으면 또 그때 찍기로 하자.
지금 통증이 엄청 심해.
통증이?
응.
당연히 심해야지. 안 심하면 그 벌이 쏘인 게 아니지.
아우, 씨.
어찌냐?
저기, 저기서 건드렸어.
그렇게 내가 그거 하지 말아라 했잖아.
아.
원래 거시기나 살리자. 외초기 살리자. 예?
이쪽에 저거 다 뜯어야 돼. 그러면 저거 한다고 시간 다 소비해. 일단 저거 해놓고, 이따가 점심 먹고 나가려고.
아, 진짜, 진짜.
응?
미쳐!
아니, 저것 때문에 다른 일을 못 한다니까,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 해놓고.
다른 일하는 거 지금 그게 풀빈 거냐?
어?
외초기 고, 고치기만 하면 요거 뭐, 뭐, 십 초면 그냥 드드득 하면 날라가면 디. 그거를 그러고 자빠져.
아니, 저 애초기로 요거 하면 안 돼. 애초기는 저 풀 같은 거 깎아야지.
여기는 풀 안 비어도 상관이 없잖아. 지금 요것이 문제냐?
요, 여기는 일단 마무리, 마무리는 해놔야지.
응? 밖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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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밖에 풀 봤냐, 니가? 응?
저 봐봐봐. 저기, 저기, 저, 저, 풀 깎은 데하고, 깎은 데하고, 안 깎은 데하고.
아, 따 그렇게 깎은 데하고 안 깎은, 저래, 이, 에이.
아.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그거 할 거예요.
뭐 한다고?
의자를, 저 캠핑용 의자를
응,
저 계곡에다 놔서
응,
웃통 벗고 그 태닝, 태닝이 아니라 선탠?
응. 태닝?
선탠?
선텐? 야, 저 똥물에다가?
어?
똥물에다가? 니 뭐 계곡물 좋다 좋다 하는데 나는 저 계곡물에 발도 담그기 싫다. 어?
어, 자리가 똥 싸는 거 위에 올라가서?
위에 이 집이 몇 채가 있냐? 한 네다섯 채 있는데 거기서, 어?
어?
거기서 나오는 똥물이 어디로 내려오겠냐?
아니, 그걸 내가 먹는다는 것도 아니고 그 계곡가에서.
아, 그래, 그래도 아무리 정화가 되긴 된다지만은, 와, 나는 저기, 나 저기다 발 안 담근 거 봤지?
응? 응?
응? 답답하다. 아, 진짜 이거 뭐 외쪽도 안 고치고 자꾸 계획이 틀어져. 그런 게 내가 항상 그러잖아. 니 때문에, 예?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내가 시킨 거 하자고 요거 딱딱 하고 그거 끝나면 또 때려치고 그거 해야 되는데 이거 막, 응?
그러면은
니 맘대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렇게.
그럼 요거만 베고 저거 수리하는 거 찍어.
응. 그래? 응, 그 요거만 수리 배는 걸로 하자.
수리하는 거. 응?
그래.
응? 그 도라이버랑 딱 가져와.
알았어, 알았어. 이 사람아, 네가 도라이비 챙긴 것까지 나는 다 찍을 거야. 도라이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나한테 가져오라고 못 지게 했거냐.
응? 그 안에 가방 있잖아.
몰라 나는.
안에 가방.
에휴, 아무튼 진짜. 에휴,
아니, 애초에 그거 시끄럽다고 또 옛날에는 찍지도 않는다고 그러더만은 그 시끄러운 걸 얼마나 찍냐?
저 앞에 마당은, 마당에 뭐 저거, 저거, 저 앞에 저거, 저거 풀이냐, 저거 산이냐, 뭐냐, 저 밀림도 저것보다 더 못 얻었다.
응? 여기?
여기 말고 저 앞에 어문 소리고 있어 저거는.
옛날에는 옛날에는 손으로 다 하라며, 손으로.
그래 손으로 다 해.
기계 같은 거 쓰지 말고 손으로 하라며.
근데 이번에는 기, 네 힘든 걸 따라 나 기계를 좀 쓰자 그런 거 아니야. 얼른.
그러면은 내가 손으로 할게.
어, 일단 이거 손으로 해, 그러면. 그 나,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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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나무인지 알고.
이거 뭐?
일단 크면 뭐 나오지 않겠냐, 이거?
아,
무조건 비브라? 요거 나무 크면 여기서 크면 또 이쁠 거 아니야. 이걸 모르고 무조건 생각 없이 잘라보고 그런 게 나간 니를 뭐라 그러지? 뭘 또 잘라보려 그냥. 그것도 꽃이 피어 있구만. 아, 꽃 아니었어?
예, 아, 이것도 배롱이잖아.
아, 지금 잘라본 게 배롱이야?
아니, 지금 이거
어, 어. 뭐 여기 잠깐 했다가 좀 옮겼다고 또 저, 저기 잠깐 했다 옮기고 그런 게 나는 뭐라는 거 아니야.
자네가 그냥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저 뭐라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저거 뭐 하냐고.
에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옆에서 땀 나고 가면 일한 거 같이 좋잖아. 그래, 그래갖고 딱 그런 거 여기다 딱 덮어놔보라고 하면 이 아들, 이 거름 대불어, 거름. 그래, 그런 거 다 잘라불어. 그 저 위에 다 잘라버려야 되는데 이거 뭐 저 몇 개 좀 자두 좀 따봐라. 이, 이거는 거 조금 먹을 수 있냐? 그리고 좀 썩은 것은 띠내불고 위에를 안 짜진 게 맨날 위로만 가갖고 이거 뭐냐 이거 시방.
저 자두가 저거 먹을 수 있겠는데 저거 하나?
어휴, 야, 뭐 겁나 많이 떨어져 있구만 여기.
응.
뭐 다 떨어져 있구만.
와.
응? 그 떨어지는 거 먹지 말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복숭아는 복숭아
어, 이거, 이거 한번.
그, 어, 한번 따봐, 받아봐.
오, 오, 나, 나, 나.
아따, 하나 딴 게 우두둑 우두둑 진짜.
이거였던가?
줘봐.
이거, 이거였던가? 아니구나, 이거.
야, 그 첫 번째 그거 좀 깔끔해 보인다.
이거였나? 이거 아니었는데?
줘봐 좀.
아따, 목소리 그냥.
아, 야, 이 썩을, 야, 이 안에 썩었잖아.
안 썩은 거 해줄게.
<laughs> 이라 이.
안 썩은 거.
야, 그 손으로 좀 잡아당겨갖고 좀 하나 따봐라고. 손으로. 뭘 그 라수로 그냥 그렇게 그랬었냐, 니는. 야, 그 퍼른데 이거, 이거.
아, 이다, 이런 게 맛있어.
퍼, 퍼른 게 맛있다고?
너무 익은 것은 아내가.
야, 이걸, 이렇게 퍼른 걸 먹으랍니다.
나도 먹어볼게, 파란 거.
아우.
파란 거 먹어볼까?
레몬은 째리, <laughs> 레몬은 째리 가라다. 레몬은 째리 가라요. 응? 아, 또 좀 어떻게 분홍색 저 이런 거 좀 따, 보라색 같은 거. 야, 이 나무가 위로 가버렸어. 윗동 잘라불자, 인자. 옆으로 완전히 크게끔.
응, 여기 있다.
어? 윗동 잘라버려.
응.
응, 응, 응. 그래, 좀, 그래, 그래, 이렇게 좀 익은 것 같이 보인다. 근데, 아니, 안 말랑말랑하네. 아, 안에 가서 썩었어. 응? 그건 괜찮은데, 옆에는. 음, 어, 맛있네. 안에 썩었어. 음, 음.
약을 해줘야 되는데.
야, 막 맛있다.
음.
아, 근데 이제, 야, 위에를 좀 잘라보자. 위에를 더 이상 케어 안 되겠다. 이게 위에 잘라버리잖아. 옆으로 다 커갖고 나중에 그거 다 열러. 어?
어. 저 위에를.
톱 준비해. 사다리 가져갖고 저 위에 잘라버려. 여기 위에, 여기.
아, 톱도 가지고 와야 되잖아, 톱도.
어, 톱 갖고 잘라버려. 이거 잘라내버려야 된다, 이거.
응?
응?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치우자, 좀.
응, 뭘 치워. 요건 그대로 놔둬버려, 거기다가. 걸음되게.
그러니까.
응. 야, 나는 여기 서 있으면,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나는데 니는 괜찮아냐?
나?
응, 괜찮은갑다.
아, 죽을 것 같아. 어?
안 죽고 있잖아.
아,
와, 이거 지금, 그렇게 네가 어제 저녁에, 그, 저, 풀을 깎고 그랬었구나.
어, 더운게.
더운게. 그 저녁에 오면은, 우리 그, 그거 다 죽었다 잘라버려, 나무도. 죽여버려. 어, 눌러버려.
다 죽었나, 이거?
죽었어.
죽었나, 이거?
어. 밑에 버섯이 이미 피어버렸구만. 아, 또 이번 것도 뭐 조회수 안 나오게 생겼다. 하는 거이.
이걸 손으로 그냥 해볼까?
그래, 뭘, 그, 아무거나 해봐. 그래. 더 세게 밟아버려, 그래. 오늘 좋다. 진작 죽여버렸어야지. 나도 이제 어차피 뒤진 게 거기서. 그 뭔 나무였냐?
아, 아로, 아, 저, 저, 라일락.
아, 배롱나무. 어?
라일락.
라일락!
어.
그래, 옛날 꽃핀 거 봤는데.
그래, 라일락 꽃향기 맡으면, 어.
그건데 그게 죽어버렸어? 그건 네가 죽였구만.
하나는 내가 저,
라일락이 여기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아니, 저기 또 있어.
또 있어?
저 입구 쪽에.
그래? 그 저거 네가 죽인 거야.
어?
네가 죽인 거라고.
내가 죽인 거라고?
관리를 안 했으니까 그러지.
그럼 자네는 방조한 건가? 어?
이 사람아, 죽인 놈이 잘못이지 방조가 뭔 상황이야 지금 시방.
아, 운전도,
그만해! 이 양반이 자네는 인정만 하면 그거, 에?
운전도 그,
쉽게 끝날 일을 저렇게 많은 게 말끝마다 대둔 게, 에?
조회수가 왜 안 나온 줄 안다?
왜 안 나와?
자네가 소리만 치니까, 소리만. 버럭버럭 소리만 치니까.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요.
그러면 소리 지른 거에 재밌다고 한 사람은 도대체 뭔 사람이야?
처음 보는 사람.
매니아인가?
처음 보는 사람.
매니아층?
처음 보는 사람.
<laughs> 처음 본 사람?
<laughs> 응?
<laughs>
응?
아, 근데 이거 뭐, 아니, 네가 뭐 일을 열심히 한 것 같이 보이지도 않고, 이거 뭐 유튜브용으로 깔짝깔짝 일을 한 거 같은 게, 이거 쓰겠냐, 이거, 이, 이 말이여.
처음 본 사람은, 어,
이거 가지도 아까우고, 이거 더 잘라야 되는데, 네가 아깝다고 안 잘라갖고, 이거 뭐냐, 이거, 이 시방. 더 잘라야 돼.
이거 땔감으로 써야 돼, 이거.
땔감 불을, 불, 불을 얼마나 뗀다고 땔감 인자서 진작 처음에 했을 때 앵겨놓채.
땔감으로 써야 되는 거 알지? 응? 땔감으로 써야 되는 거 알지?
응?
아이고, 덥다. 요거 여기 집 봤죠? 구독자님들, 여기 요거 요거 집 내놨어요.
지금 내렸어요. <laughs>
여기 여기 건축탐구에도 나온 그 집인데 집을 내놨어요. 아, 이거 관리도 힘들고, 야, 부지가 총 천팔백 평이에요. 그렇지?
어.
천팔백 평. 그리고 또 광고해봐. 어?
이게 내가 주말에만 와서, 주말도 아닌데 한 달에 한 두 번만 와서 관리해서 그러지.
응. 나름, 나름 괜찮은 집이야?
관리만 잘하면 그럼 깔끔하니.
그렇지. 여기 있는, 야, 그 작약인디.
맞아.
어, 피부로 돼.
올해는 비워버려도 돼.
어, 밑에 또 남게.
음.
응, 그래갖고 집을 내놔보자. 응?
어.
힘들다. 저 찜질방도 있고, 캐빈하우스도 있고, 예.
그래. 그래.
문의, 그 생각 있으신 분들은 디엠 주시면은, 디엠.
뭘 줘? 어, 어떻게 알았어? 디엠은?
야, 뭐, 디엠 모르는 사람이, 야, 고생했다, 고생해. 그리고 앞으로 할 일이 더, 더 남았으니까 계속 하고, 니는 쭉 하고, 일단 이제 한편 오늘 저, 오늘 그, 저, 나는 도와서 힘든 게 마무리하자, 잉? 여기서. 그 이제 그래도 큰, 큰 결심을 했네. 이 집을 내놓기로 했다면서.
어, 내나 불라네.
이, 좀 내놔라, 내놔.
어, 유, 유튜브 않고.
나도 맨날 여기 네가 오라고 가라 말라고 하니까 온게 힘들어서 죽겠다.
예, 왔다 갔다 일곱 시간씩 왔다 갔다 하는 게, 그 일박 이일 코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쉽지가 않네.
응. 그래. 응, 그런게.
어,
어, 팔아갖고 뭐 또, 또 다른 걸 집을 같이 한 대로 집, 짓든지 하자.
어, 이게 내가 이게 상주를 하면서 살면 일도 아닌데 매일같이 그냥 시나브로 그냥 놀이처럼 하면 되는데, 이건 이제 주말 뭐 한 달에 뭐 한두 번 오니까는 이건 이제 이, 진짜 일이야, 일.
예. 예. 그런게. 응. 응, 그래.
응?
잘했다, 잘했다. 나도 이, 일이 겁나 많은데 네가 오라 말아라 가라 말아라 막. 이 형은 그냥 놀이가 걸려고. 안 되겠다. 그렇게, 그렇게 알고 연락 올 거다. 응?
연락 올 거야?
예, 연락할 거다.
어.
나한테 오면 그냥 금방
그러면 연락은 디엠은 나는 도시인이다.
저리. <laughs> 네 앞으로 인사말도 하지 마라.
<laughs> 어?
요걸로. 자, 그래서 끝나는 걸로 들어가.
<laughs>
자, 심하게 해.
아, 들어가?
네 인사하지 마. 네 인사하는 뒤로부터 구독도 조회수가 안 올라가. 네 인사한 뒤로부터 네가.
그건 자네가, 어?
음.
윽박 지르고 그냥 막 큰 소리 치고 그러니까 그런 거야.
윽박질 큰, 큰 소리 하지 마. 그만해.
어?
스탑. 자, 끝.
자중해 이제. 예.
손 한번 흔들고. 끝. 다음에 보게.
음.